구조하려는 유기견은 처음부터 눈빛이 달랐습니다. 깊은 두려움과 오래 쌓인 불신이 전신에 배어 있었죠. 몸은 잔뜩 웅크려 있었고 근육은 잔뜩 긴장해 있었습니다. 조심스레 다가가 보았지만 녀석은 몸을 세우며 격렬하게 짖었습니다. 짖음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가까이 오지 마라라는 절규 같았습니다. 구조자가 내민 손길을 향해서는 번개처럼 고개를 돌리며 날카로운 입질을 시도했습니다. 눈앞에서 번뜩인 이빨은 경고였고 그 속엔 지금껏 겪어온 공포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구조자가 조금 더 발걸음을 옮기자 녀석은 뒷걸음질을 치며 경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짖음은 멈출 줄 몰랐고 그 작은 몸에서 터져나오는 소리는 주변을 완전히 압도했습니다. 도무지 지칠 줄 모르는 그 경계심에 공기마저 팽팽하게 얼어붙었습니다. 바람소리마저 끊긴 듯한 적막 속에서 오직 짖음과 심장 박동만이 크게 울렸습니다. 구조자 역시 결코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자리를 지켰습니다. 서로의 시선이 얽힌 채 누구도 쉽게 물러서지 않는 치열한 대치가 이어졌습니다. 그때 함께 있던 다른 구조자가 조심스레 간식을 꺼내어 건넸습니다. 조심스럽게 구조자가 간식을 내밀었습니다. 허기져 있을 녀석, 이제는 받아먹겠지 싶었습니다. 그러나 녀석은 고개를 세차게 돌렸습니다. 코끝에 닿도록 내민 간식을 마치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외면했습니다. 경계심은 여전히 단단했고 배고픔조차 이기지 못할 만큼 두려움이 더 앞섰습니다. 잠시 정적이 흐른 뒤 함께 동행했던 동물행동 전문가가 천천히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호흡을 고르게 맞추며 조금 더 과감하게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순간을 읽은 듯 한 번에 뒤에서 녀석을 단단히 끌어안았습니다. 주변은 찰나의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이내 숨막히는 긴장이 터져나왔습니다. 행동 전문가는 녀석을 품에 안은 채 미리 준비했던 입마개를 조심스레 착용시켰습니다. 버클이 닿는 순간조차 서두르지 않았고 작은 소리조차 녀석을 자극하지 않도록 눌러 잠갔습니다. 녀석은 곧바로 동물병원으로 이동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한 녀석은 기본적인 검사를 시작했습니다. 맥박, 호흡, 몸의 반응 하나하나가 확인됐습니다. 녀석이 안정되자 입마개를 벗긴 뒤 검사를 이어갔습니다. 녀석은 처음처럼 날카롭게 맞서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사람의 손에 몸을 맡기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큰 건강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구조자의 집으로 옮겨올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불신과 두려움으로만 가득했던 녀석이 이제는 구조자의 곁에 조심스레 몸을 기대었습니다. 낯설던 손길 속에서 처음으로 안정을 느끼는 듯 했습니다.